Now it feels like you might be missing out, and the other world is looking good. Predictable and comfortable, you
정말 괜찮은 의사가 되고 싶다면 을지에서 배워야죠.
now you You have to give something.
을지만의 성공 바이러스라고 아세요? 다들 잘 되잖아요.
Seems to flow.
우리나라 최초, 제일 특별한, 저는 그런 학과에 다녀요.
Take aim and throw.
취업 걱정 없어요. 우린 제대로 배우니까요.
을지를 선택하는 수많은 이유들.
It's a whole other whole.
그 속에 담긴 간절한 바람을 이루기 위해.
It's a whole other, whole other world. It's a whole
다른 꿈, 다르게 키웁니다. 을지대학교.
whole other, whole other world. Take aim and throw.
을지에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뛰어난 존재인지 스스로 깨닫는 것을 배웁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나야 생명의 가치를 알게 되는 거잖아요. 시작이 다르면 결과가 다른 건 당연하죠. 그래서 우린 을지를 이렇게 부릅니다.
을지에서 배운 한 알의 지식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으로 커갑니다. 보건의료 특성화라는 한 길을 걸어온 을지대학교. 의생명 분야의 연구중심대학인 대전 캠퍼스와 보건의료 분야의 실무중심 대학인 성남 캠퍼스에서 인간사랑, 생명 존중을 실천하는 성숙한 사회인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학생을 위해 교육 인프라와 환경, 연구 역량을 최고로 끌어올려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성숙한 인재를 키우는 것이 우리 을지대학교의 교육 목표입니다.
국내 대학에선 볼 수 없는 이백여 종의 첨단 기자재, 을지재단의 병원 네트워크를 활용한 현장 위주의 교육 환경은 헬스 테크놀로지 분야의 특성화 교육과 연구를 위해 아낌없이 투자해온 열정의 성과입니다. 이러한 열정이 낳은 위상, 국가고시에 강한 대학. 오늘의 배움이 내일의 의료 현장에서 더 크게 빛날 수 있도록 수많은 을지인들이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남들이 아직 꿈을 찾을 때 우린 꿈을 이룰 방법을 찾습니다. 남들이 방법을 찾기 시작하면 우린 이미 실무에 익숙한 인재가 돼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더 좋은 기회를 차지합니다.
을지대학교는 알고 있습니다. 보건의료인의 역량은 사람과의 소통이 좌우한다는 것을. 그리고 믿습니다. 기능과 인성을 고루 갖춘 성숙한 사회인만이 보건의료계의 빠른 변화에 당당히 맞설 수 있다고. 이를 바탕으로 과감히 최초의 길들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일 인 일 국가면허증 및 자격증 갖기와 같은 구체적 전략에 성공하면서 취업 잘 되는 대학이라는 또 하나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교육에 대한 끊임없는 투자를 바탕으로 학생을 먼저 생각하는 복지시설과 국내 대학 최고의 교육 환경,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수 학생 일 대일 교육, 학과와 현장이 실시간 소통하는 실무 중심 교육, 헬스 테크놀로지 분야의 산학협력, 그리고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폭넓은 성장과 취업의 기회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내실 있게 넓혀온 글로벌 네트워크, 현장에 투입되는 즉시 자기 몫을 해내는 국제적 역량의 보건의료 전문가들. 사회는 지금 을지의 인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을지 학생들 중에서 평범한 학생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명 한 명 모두 분명한 꿈과 개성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 학생들의 꿈을 모두 담아내기 위해서 대학의 비전을 키웠습니다. 학생과 대학이 함께 크고 있는 것이죠.
I'm standing right in the future.
천구백오십육 년 한 의사의 숭고한 꿈이 오늘의 을지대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만여 동문의 꿈을 모아 더 큰 을지대학교로 나아갑니다. 대덕연구단지, 오송생명과학단지와 연계한 의료바이오 융합연구 클러스터, 광교 테크노밸리, 판교 테크노밸리와 연계한 성남 헬스테크놀로지 클러스터, 그리고 의정부 캠퍼스와 제이 대학병원 건립을 추진하며 교육과 의료의 내일을 열어가는 을지대학교.
을지재단의 든든한 후원을 바탕으로 첨단 헬스 테크놀로지 분야를 선도하는 인재와 기술을 키우고 지역과 세계에서 남을 위한 봉사를 실천하며 한국을 넘어 아시아에서 주목받는 글로벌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을 향해 을지대학교가 더 높이, 더 힘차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인재들이 성장하는 곳, 을지의 힐링 캠퍼스에서 꿈꾸던 미래가 시작됩니다.
인술과 기술이 융합하는 only one 헬스 테크놀로지 선도대학. 더 크게 꿈꾸고 더 나은 미래를 엽니다.
을지는 나의 꿈이 자라는 밭이다.
을지는 나의 든든한 후원자다.
을지는 나의 또 다른 이름이다.
을지는 나의 자부심이다. 나는 을지의 미래다.
세상을 바꾸는 힐링. 을지가 시작합니다. 을지대학교.